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 엄청난 사명을 받게 되는 사울입니다. 토요일 본문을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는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지난 본문 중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특히 이 그릇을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무엇인가를 담고 몸에 지니고 나를 수 있는 물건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소 출신으로 그리스도인을 증오하던 사울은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손수 택하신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변화된 사울은 하나님께 사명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사울이 변화되었어도 각 회당에서 예수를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다고 해도 그는 불과 며칠 전까지 그리스도인들을 쫓는 자였고 그들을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의심했던 것은 지극히 당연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울이 자신들을 결박하고 핍박할 것으로 생각하였지만 지금 자신들 눈앞에 너무나도 이질적인 사울의 모습을 보고도 믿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사울이 자신을 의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울이 할 수 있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였고 하나님 우편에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신이 멸시했고 자신이 부정했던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신한 그 순간 그는 오직 예수가 자신을 포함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증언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증언을 했을 때에 비로소 유대인들도 그리스도인들도 사울이 진정으로 변화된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변화된 사울을 보고 당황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 뿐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유대교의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그들의 입장에서 사울을 보면 사울은 변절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배신자입니다. 자신들의 종교와 신앙을 버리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은 이제 회심 전 사울이 했던 것처럼 사울도 핍박의 대상이 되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서 사울을 보호하시며 지켜주십니다. 처음 사울의 회심을 의심했던 이들도 그가 전심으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선포함에 설득되었던 것이며 그래서 사울을 도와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할 수는 있지만 누구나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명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누구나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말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로 선포할 수 있지요. 이것은 목사도 말할 수 있고 성도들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경험하고 오늘 체험한 복음의 은혜가 있어야만이, 그 복음의 능력을 내가 경험해야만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이 세상 가운데 증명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오늘도 우리는 살아있는 그 복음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사울이 이제 막 회심한 은혜를 경험한 것처럼 그 동일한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